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장애인복지관 디지털 융합팀에서 일하고 있는 박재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저희 팀에서 올해 내년 2025년 사업계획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퍼플렉시티와 GPTs를 활용한 이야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기관마다 사업계획서 양식도 다르고 그 수립하는 과정도 다 다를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 말은 제가 드리는 말씀이 꼭 100% 정답이고 맞는 과정은 아니라는 부분을 미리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 팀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런 AI tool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정도로만 가볍게 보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업계획서를 수립하는 데 앞서서 올해 우리 복지관이 좀 준비하는 데 있어서 참고하라고 했던 내용 중에 하나는 유관기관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좋은 사례가 있는 기관들의 홈페이지를 둘러보고 관련된 내용을 참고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팀에서 평소 관심 있게 보던 복지관들, 장애인 복지관이라든지 노인복지관이라든지 종합사회복지관, 비영리 다른 단체들이나 기업들 홈페이지들 많이 참고를 했었는데, 그 외적으로 퍼플렉시티에서 우리 팀 업무 중에 하나가 이제 지역사회 홍보에 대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지역사회 홍보를 잘하는 복지관이 궁금해 라고 했을 때 도출된 그런 기관들에 대한 내용들을 부차적으로 참고하는 용도로도 썼고요. 물론 저희 복지관의 명단도 나와 있지만 그 외적으로 다른 종합사회복지관이라든지 다른 지역에 있는 복지관들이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어떤 내용을 가지고 지역사회의 단체나 주민들에게 홍보를 했는지에 대한 정보들을 같이 참고하는 데 있어서 퍼플렉시티를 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팀 업무 중에 하나가 영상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겁니다. 그 내용을 이제 사업의 필요성 부분에 담고 싶었고요. 그래서 저는 사업의 필요성 부분을 작성하고자 비영리 조직 운영에서 유튜브 채널 운영 등 영상 콘텐츠 제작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좀 적어 보았고요. 보시면 이제 글 관련된 내용뿐만이 아니라 이 글에 대한 출처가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앞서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다른 기관에서의 홍보 사례라든지 다른 기관의 운영 사례를 사업계획에 반영을 해라 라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와 별도로 이러한 글의 내용의 출처를 확인해 봄으로써 이 글에 대한 더 많은 정보도 확인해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저희 팀은 이제 두 명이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명이 개인적으로 챗GPT를 유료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마다 자기 업무의 특성에 맞춰서 GPTs를 만들어서 또 업무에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는 이제 2024년 강동구 장애인 복지 실태조사 욕구조사 결과랑 저희 기관의 25년 사업 방침에 대한 내용을 이제 GPTs에 넣어서 사업계획서를 수립을 하는 데 있어서의 정보 출처라든지 아니면 우리 사업을 좀 더 탄탄하게 하는 근거로서 활용을 하고자 그렇게 이제 활용을 두 팀원이 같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예로 여기 보시면은 이미 25년이다라는 제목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쓰는 방법 중에 하나는 앞서 보셨던 퍼플렉시티에서 찾은 그 내용과 제가 이제 평소 가지고 있던 사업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글을 먼저 정리를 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조금 더 짜임새 있게 그 근거를 연결하고자 이와 같이 아래 내용은 25년 사업 운영 방침이야, 아래 내용을 이해하고 답변하지 마, 이렇게 했으면은 여기 이제 제가 사업의 필요성 부분을 작성하고자 있어서 가안으로 써놓은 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의 내용이 여기 있고요. 위의, 여기서 위에 말한 방침의 내용과 연결하여 복지관 사업계획서 양식 사업 필요성 부분을 500자 이내로 작성하라고 했기 때문에 500자로 작성해줘, 입니다가 아닌 이다 형식으로 작성해줘야 해 라고 이렇게 이제 입력이 돼서 이제 프롬프트 입력을 하면 이제 아래와 같은 내용의 사업의 필요성 부분이 작성이 완료되게 됩니다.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하기보다는 이 내용에 빠져있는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사업을 좀 더 탄탄하게 할 수 있는 필요성 부분은 담당자의 이제 노력과 역량이 들어간 부분이고요. 이런 식의 나머지 양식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퍼플렉시티로 외부에 있는 어떤 그 정보들을 찾는 데 쓰고 있고, GPTs로는 어떤 욕구조사에 대한 그 방대한 결과 그리고 운영 지침을 연결하는 용도로서 그렇게 쓰고 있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저희 기관의 이제 양식 중에 하나인데요. 이 부분에 사업의 필요성 부분을 작성을 하고 이제 밑에 부분에서는 실제적으로 구체적인 세부 내용을 이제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AI 툴을 썼다 쓰지 않았다가 아니라 실천하는 부분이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짠 내용들을 내년에 구체적인 성과와 그리고 이제 복지관이 지향하는 미션 비전으로 잘 연결해 내는 부분들이 중요하고요. 그러한 부분을 조금 더 집중하고자 그리고 조금 더 보강을 하는 용도로서 AI 툴을 사업계획서 작성에 썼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기관뿐만이 아니라 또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또 다른 분들의 2025년 서비스와 또 활동도 응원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